자, 두 번째 전쟁을 오늘 또 벌렸죠. 박근혜 대통령님을 동원했습니다. 그것이 조국이 오늘 두 번째로 전쟁을 일으킨 게 뭐냐면, 자, 조국이 장관으로 취임해서 첫 번째 좀 두드러진 행동을 한 게 박근혜 대통령님이 어깨 수술을 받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시켜야 된다라는 짓을 했어요. 자, 조국이 갑자기 착해져서 그랬을까? 박근혜 대통령님의 인권을 생각해서 그랬을까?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건강이 안 좋으시다니까 우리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자, 조국이 이런 말을 했어요. 와우, 이런 말을 했어요. 조국이 장관 임명되고 박 대통령님 위하는 이런 조치를 취했어요. 우리 고마워해야 될까요? 참고로 조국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2년 2개월을 있었습니다. 2017년 5월 11일부터 2019년 7월 25일까지 2년 2개월 동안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으면서 조국 이놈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무슨 짓을 했습니까? 악랄한 짓을 골라서 다 했죠. 2017년 그때 10월달 10월 13일 날 박근혜 대통령님이 구속기간 만료가 됐어요. 6개월. 그래서 그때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되셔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거 못하게 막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적으로 더 연장 감금시키는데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던 조국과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임종석 이 두 놈이 그렇게 했잖아요. 요 놈이 청와대 민정수석이 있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좋은 거, 우리가 봤을 때 잘하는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요 놈이 장관 되고 나서 박 대통령 병원에 입원시켜준대. 그래서 왜 그럴까? 얘가 왜 그러지? 그래가지고 봤더니 그게 이거야. 그 뭐냐면, 자, 9월 9일 날, 9월 9일 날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형집행정지 신청이 들어왔는데 검찰이 두 번째로 허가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감옥에 더 가두는 짓을 했어.
이러한 상황이었는데 이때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건강이 좋아. 그래서 좋아가지고 형 집행정지 할 필요가 없어 라고 했는데 이틀 만에 조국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건강이 나쁘대, 병원에 입원해야 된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랑하는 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와, 검찰 이놈들 봐라. 월요일 날에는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다 그러는데 오늘 보니까 병원까지 가야 될 그 심각하대. 그럼 검찰 이놈들이 거짓말한 거 아니야? 야, 이틀 전에 검찰총장이 누구야? 윤석열이 아니야. 윤석열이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더 감금시킨 거야? 이러고 분개하게 만드는 게 조국의 꼼수죠. 박근혜 대통령님을 조국이 언제부터 사랑했다고? 2017년 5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못된 짓 하던 게 조국이란 놈인데 갑자기 이 짓을 하는 거. 예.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윤석열 검찰총장 욕하라고 요 꼼수를 부린 거다. 어쨌든 윤석열과 조국이 이러한 싸움을 하는 와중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병원에 입원해서 감옥보다는 더 편한 생활을 잠시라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2019년 4월 17일, 이때는 조국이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죠. 이때도 박근혜 대통령 형 집행 정지 신청이 들어왔었는데 이때도 아프시다고 했단 말이에요. 치료 시기 놓치면 후유증 생긴다. 이런 이야기가 2018년에도 있었고 2019년에도 있었어요. 조국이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 그런데 요놈이 그때도 다 쌩깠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모든 불법 감금에 조국이란 놈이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다 그 짓을, 나쁜 짓을 해왔던 놈이란 말이죠. 아, 근데 요 놈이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님 위하는 척을 한단 말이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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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악한 놈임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더라. 박근혜 대통령님이 법무부가 오늘 결정을 내렸는데 박근혜 대통령님 외부 병원 입원 결정되었다. 근데 이틀 전에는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님 감옥 생활 문제 없다라고 신문기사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 검찰하고 법무부가 싸우면서 태극기 우리 우파들 동원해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 욕하게 만드는 거야.
자, 조국의 사악한 의도는 뭐냐? 우파를 유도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형 집행정지 행태를 비난하게 만들고 윤석열에 대한 증오감을 조장하려고 이 짓을 한 거다. 두 번째, 조국도 형 집행정지 사실을 예전부터 다 불허해 왔었다. 지난 2년간 박근혜 대통령님이 병원 가실 때 수갑 채워가지고 가게 만든 게 다 청와대에 있던 민정수석 조국이잖아요. 병원 갈 때 이명박도 수갑 안 채우고 가고, 그 다음에 법원에 조사받으러 나갈 때도 드루킹 김경수가 수갑 안 채우고 그냥 갔었잖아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님만 휠체어 앉아서 가시는데 허리가 아파서 어디 도망갈 수도 없는 상태인데 휠체어 앉아있는 분에게 수갑 채워가지고 병원 왔다리 갔다리 끌고 다닌 놈이 조국이 민정수석으로 있을 때 그 짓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요 놈이 이제 와가지고 무슨 박근혜 대통령님 위하는 척을 해. 아주 사악한 놈입니다.